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담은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1월 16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밑줄근 임금의 제2기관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이 문제 좀 어려워요. 이 문제는 사실 사료 내용 자체를 아시는 분들은 제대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간단히 요약하면은, 지금 여자가 지금 위에서 정권을 잡고 있어가지고 나라가 어지럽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말한 여주, 그 대비마마는 문종의 엄마인 문정왕후를 말한 거거든요. 아, 문종이 아니라 명종이요. 명종의 엄마인 문정왕후를 말하는 건데, 특히 이 벽서가 양재역 근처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쉽게 말하면 양재역 벽서 사건인데, 당시에 그 명종이 어려가지고 엄마인 문정왕후가 되게 대신 정치라는 섭정을 했었거든요. 이로 인해가지고 문정왕후를 비판하는 그런 글 같은 게 올라와가지고 지금 대비마마 욕하는 사람 뭐야, 빨리 잡아라 이러면서 그때 대규모 숙청이 또 한번 일어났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명종 시기의 역사적 사실을 추론했어야 돼요. 그래서 아마 이 키워드 자체를 몰랐으면 그냥 이 문제는 못 풀었어요. 근데 실제로 지금 사료의 포인트도 약간 사화 유형 연결할 수 있는 거 많이 냈거든요. 뭐 붕당이라던가, 그러니까 붕당, 사림 이런 것들이 연결될 수 있는데, 명종시기의 역사도 사실 관련된 거는 을사사화밖에 없어요. 왜냐면 뭐 이거 뭐 광해군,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은 뭐 연산군이라던가 성종때라던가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시기를 좀 잘 자르시는 게 중요했습니다. 정답은 2번이에요. 자, 2번 밑줄근 이 왕이 추진한 정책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명릉이라던가 뭐 인현왕후 이런 거 좀 헷갈려 할 수 있을 것 같고, 심지어 인현왕후가 한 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 딱 푸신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솔직히 저라면 이런 걸로 포인트 잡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왕 시기에는 세 차례의 환국이 발생했었고, 대동법이 전국적으로 시행했다는 포인트가 나온 걸 보고서 숙종 시기의 역사적 사실을 골랐어야 돼요. 네, 숙종. 그래서 사실 환국, 그러니까 그 예송은 현종, 환국은 숙종, 이건 약간 한능검이 아니더라도 역사시험의 국룰이기 때문에 어떤 왕인지 매칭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답은 그래가지고 수도 방위를 위하여 금위영을 창설했다는데 이게 오군영의 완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군영 시초는 선조 시기에 그 만든 훈련도감이고요. 그 다음에 뭐 인조 시기에 어영청, 총융청, 수여청 만들다가 그 숙종시기 이뤄서 금위영현 오군영 완성시키는 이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처음과 시작은 꼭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3번 각 궁궐에 대한 설명 옳은 거 얘기했는데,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궁궐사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흥선대원군이 그 국력을 기울여서 그 중건했다. 임진왜란때 불탔다. 그러니까 임진왜란때 불탄 거를 흥선대원군 때 중건한 궁궐이다. 솔직히 이것만 보자마자 여러분들이 바로 알았어야 되는데, 일제강점기 시기에 총독부 건물을 세웠다는 거랑 근정전이라는 정전까지 힌트를 줬어요. 그러니까 힌트를 지금 너무 많이 줬는데 경복궁인 거는 아는 게 되게 쉬웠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어려웠던 게, 당시에 제가 이 정답이 되는 선지를 모의고사에서 다른 문제 정답 키워드로 적중은 시켰는데, 그러니까 간접 연계는 했거든요. 근데 답이 어렵긴 어려웠어요. 자, 1번의 경우에는 창경궁이고요. 2번은 덕수궁이에요. 서궐은 경희궁이고, 태종이 한양으로 다시 옮긴 건 창덕궁이에요. 그래서 이성계는 경복궁, 이방원은 창덕궁인데, 4번 조선물산 공진의 개최장소. 자, 이거는 1915년에 그 경복궁 내에서 발생한 일종의 그런 물건 박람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1910년대 일제강점기 시기 사회상 그런 키워드로도 좀 잘 나와요. 근데 아마 이 문제는 이거 자체를 아시는 분들은 진짜 공부를 깊게 하신 분들이고, 아마 몰랐다면 다른 선지를 어차피 계속 기출에 나왔으니까 그걸 소거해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빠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답은 4번이에요. 4번 다음 기사에 보도된 전투 이후의 사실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이 문제도 실제로 제가 그때 아마 기사 형식, 그러니까 뉴스 형식으로 이 평양성 전투를 찝었는데 제가 찝었던 키워드가 그냥 그대로 나왔어요. 그 조명연합군이 왜군으로부터 평양성 전투에서 승리했다. 그 관련된 거 가져왔는데 그냥 대놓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임진왜란 순서 유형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11글자 외우라고. 11글자. 뭐냐면 부동탄선, 그 다음에 옥한, 진평행, 명노. 이 11글자를 외우러 가는데 패배의 연속, 해전 승리, 육지전 승리, 그리고 마지막 전투 정유재란, 이 틀로 외우게 하는데, 지금 문제에 나온 시점은 평양성 전투 여기잖아요. 여기다 보니까 그걸 갖다가 보면은 어차피 최윤덕 얘는 세종 때니까 얘는 잘라버리고, 자, 탄금대 여기 있어요. 한산도 대첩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동래성 전투 여기 있어요. 그러면 지금 나머지는 다 앞에 있는데 행주대첩만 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시기상으로 이 11글자만 제대로 외우시면 여러분들이 순서 유형 그냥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임진왜란 순서 유형은 괜히 복잡하게 접근하지 마시고 제가 강조하는 이 11글자만 빠르게 외우셔가지고 쉽게 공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문제 5번. 해설사가 설명하는 사건이 발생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이거 최근에 다뤘던 문제인데 다시 한번 다룰게요. 아마 그때 여기에 지금 실수로 제가 아마 연도 뚫려 있었는데 지금은 다행히 잘 가려졌네요. 자, 이 사건은 여러분들이 그 개항기 시기 전기에 맺었던 조약의 흐름을 이해해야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최초의 근대적 조약인 강화도 조약을 체결한 다음에 조일수호, 조규, 부록이랑 더불어서 조일 무역 규칙을 맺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얘는 지금 여기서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근데 조일 무역 규칙에서 그 우리나라에 좀 불평등하게 적용된 게 무관세예요. 그러니까 무관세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싼 물건은 지네가 마구 들여와가지고 막 팔 수 있어. 근데 동시에 그 관세가 없으니까 또 조선으로부터 쌀 같은 거 마구 수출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네가 팔고 싶은 거 싸게 팔아서 돈 벌고 그 쌀 같은 것도 돈 안 들어올 테니까 그냥 마구 사들여가지고 지난 식량 문제 해결해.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인들 입장에서는 남는 게 없는 거예요. 남는 게 없다 보니까 와, 이러다가 진짜 우리 다 망하겠는데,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니까 당시에 여기 부산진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 동래부에서 일본 상인과 거래하는 조선 상인들에게는 세금을 징수해가지고 나름대로 이 관세 문제에 대한 나름 해결책을 찾으려고 이렇게 시도했었는데, 이걸 근거해가지고 야, 관세를 매기는 건 아니잖아 이러면서 반발하니까 야, 씨, 우리도 먹고 살 거 없다고 저리가 이러면 돌 던졌다가 당시에 거의 함대도 뽑고 막 상륙작전 시위하면서 온갖 준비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그만 그만 알아서 사과할게 사과 사과 이러면서 이 수세 사건이 중단되었는데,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은 두모포 수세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에 그 개항기 전기 때 맺은 그 조약으로 인해 가지고 나름 이런 관세 문제 같은 거에 저항한 운동의 사례인데, 그리고 시기상으로 조금 이 조약들이 체결은 조금 뒤인 1878년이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강화도 조약을 맺은 계기로 1차 수신사가 파견되었기 때문에 이게 체결된 1876년보다 조금 이후인 여기에 정답이 들어갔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를 이런 걸 아마 짚긴 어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새로운 역사도 사실을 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기출에 있었겠는데 아마 거의 놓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잘 몰랐을만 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